네, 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우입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십이월의 첫날 또 월요일이었어요. 우리 선생님들 어, 오늘까지는 날씨가 그래도 괜찮았어요. 내일부터는 많이 추워진다고 하니까 네, 꼭 그 따뜻한 장갑과 따뜻한 옷 입고 출근하시기를 또 바랍니다. 그리고 따뜻하게 또 온도도 올려놓고 주무시고요. 네, 감기 걸리지 않게 항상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또 춥다고 <laughs> 술 한잔하고 계신 건 아닌지 또, 어, 도박하고 계신 건 아닌지 좀 염려됩니다. 어, 지금 중독자분들께서는 제 채널을 듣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 제 낭독을 절대 듣지 않으십니다. 왜냐면 지금 병에 걸려서 아프기 때문에 듣고 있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하지만 그 중독자로부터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 가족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면 저는 그것이 오히려 더, 어, 저의 원하는 바이고, 또 중독자 채널은 또 에이에이라는 곳이 또 따로 있어서, 어, 그분들을 또 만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를 통해서 에이에이를 만날 수도 있지만 또 바로 중독자들이, 어, 서로 마음을 주고받는 또 그런 곳이 있으니까 네, 제 채널 보면 링크가 다 있습니다. 그 링크에 접속하셔서 중독자이시던 중독자의 가족이시던 또 게임의 중독이시던 알코올 중독이시던 각각의 링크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도움을 좀 받아보시기를, 어, 제가 간절히 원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은 안 아픈 곳도 막 아프게 돼요. 막 관절도 아프고 막 춥고 또 여자들은 또 관절이 또 그렇게 아파요. 아기를 낳고 <laughs> 막 그러면 나이가 들면 <laughs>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시큰시큰하다고 하나? 막 그런 느낌이 조금씩 이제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어제 이제 신랑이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종아리를 봤어요. 종아리를 봤는데 <laughs> 그 야구방망이로 맞은 듯한 그 한 성인 주먹만한 멍이 엄청 크게 들어있는 거예요, 종아리에. 그래가지고 보라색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놀래서 어? 종아리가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어, 너무 다리가 쑤셔가지고 몇 대 때렸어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통풍이 왔나 봐요. 통풍이. 제 생각에는. 통풍이 와가지고 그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다리를 잘라버리고 싶을 정도로 아픈가 봐요, 그게. 근데 말을 안 하는 거죠. 그 제 그 남편의 특징은 아플 때 고통을 굉장히 잘 참습니다.
막 그 찢어지는 고통도 굉장히 잘 참고요. 요로 결석이 그렇게 아프다던데 잘 참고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를 다 가지고 있는데도 음, 아주 잘 참고, 네, 음, 무슨 목도리 도마뱀처럼 항상 목에다가 뭘 이렇게 메고 집안에서 생활을 하거든요. 그 목기부스라고 하나요? 그걸 메고 이제 집안에서는 생활을 하는데 참 기괴, 기괴한 모습입니다. 그걸 메고 모든 일을 합니다. 지금도 메고 컴퓨터로 하고 있어요. 컴퓨터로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냥 저희 집에서는 그게 일상이고, 그 사람은 통증을 그냥 하도 아프니까 너무 아파서 통증이 너무 심하면 정말 아, 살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어, 당신은 그렇게 너무 아픈데, 너무너무 아픈데, 음, 그 통증을 사, 참고 살고 싶어? 그랬더니 너무 아픈데 자기는 살아야겠대요. 살아야겠대요. 왜냐면 그 자기가 그 전에 어, 중독자였을 때 어, 했던 일들을 다 다시 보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이 고통도 어, 당연하게 받아야 하고 이 통증도 당연하게 받아야 하고 또 그것을 사회에 또 당연히 나눠줘야 되고 자기가 죽으면 나눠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눠줘야 한다고 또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 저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다 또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 왜 이상하다고 했냐면, 아니 나눠주는 건 좋은데 아프면은 저한테만 맨날 저만 힘들잖아요. <laughs> 저만 힘든데 자기가 봉사를 하고 또 아프면 또 저한테 와서 아프다고 하고, 그러니까 아, 저 사람 참 정말 이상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또 두 번째로 했습니다. 아니 사실은 여러 번 해요. 그 정말 남, 정말 모르는 사람끼리 같이 산다는 게 어, 모르는 사람끼리 <laughs> 만나서 서로 부부의 연을 맺고 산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인데, 음, 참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laughs> 했습니다. 너무 아파서 미안, 이제 미안하죠. 제가 많이 보호를 해주고 케어를 해주고 막 사골국도 끓여서 주고 주물러도 주고 안마의자 뭐 보조기 뭐 이런 거 막 이렇게 갖다 주면서 남편을 치료해 해주지는 못할 망정, 음, 통풍이 와가지고 주먹으로 몇, 몇 대 때리는 종아리를 보고 왜 그렇게 됐냐고 <laughs> 말하는 그 와이프가 마냥 좋기만 하겠습니까? 네, 제가 너무 부족하기도 한데 또 남편은 그 통증을 또 즐기면서 자기의 중독 생활에 어, 나쁜 행동을 했던 것을 또 다시 보상하려는 그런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음, 제가 옆에서 조금 더 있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산 자와 사는지 죽은 자와 사는지 모르겠어요. 어, 반은 송장입니다. 네, 술 드시지 마세요. 술 도박하지 마세요. 제발. 그 많이 아프고요. 본인이 많이 아프고요. 첫 번째는 가족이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손해예요. 경제적으로도 손실이 심하고 어, 정신적으로 특히 일 번이 정신적으로 무너지고요. 이 번이 경제적으로 바로 무너집니다. 왜냐면은 남편이 아프면은 와이프가 일을 할 수가 없고 또 정신적으로도 온전할 수 없어요. 그 가족들 마찬가지, 아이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저희 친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었고 또 부모님도 정신이 온전치 못했었고 또 그 자녀, 저 또한 또 지금 정신과 약을 열심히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중독자 여러분들 또 중독자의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어, 제 가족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제발 바라건대 술 조금만 어, 줄이시라는 말씀 안 드려요. 단주를 하셔야 돼요. 단주. 네, 단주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단주, 단도박. 그걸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책을 읽고 네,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십이월 일일. 어, 십일월이 아니에요. 이 십일월이 붙어가지고 십이월 일일입니다. 네, 알아넌에서 하루하루에 살자 낭독해드릴게요. 한 해를 끝맺는 십이월을 맞이하면서 이달 동안 마치 다른 사람으로서 나를 바라보려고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것처럼 내 삶의 사건들을 되돌아보아야겠다. 잘못된 태도를 고치려는 노력에 진전이 있었는가? 낙담으로 인해 예전의 습관적인 패턴으로 다시 돌아갔는가? 내가 한 행동이 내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을 때 다른 사람을 탓하려고 했는가? 알아넌은 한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나의 잠재력을 실현하는 데 어떤 도움을 주었는가? 오늘 기억할 것, 올해를 되돌아볼 때 마치 다른 사람의 진행 상황을 평가하는 것처럼 나의 행동과 태도를 조용히 반성해 볼 것이다. 죄책감을 느끼거나 후회를 하는 시간으로 만들지는 않을 것이다. 일어난 일에 대해 누구를 탓하지 않을 것이다. 알아넌에서 배운 대로 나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
오늘 하루, 앞으로 다가올 모든 날은 나 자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들로 가득할 것이다. 나의 과거를 성찰하며 기록을 해보는 목적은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정확히 알며 아직 남아있는 고쳐야 할 약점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나아가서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자기 기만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네, 마지막에 어, 나아가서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자기 기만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 용기 십이월 일일 낭독해드릴게요. 바꿀 수 있는 용기 십이월 일일. 알아넌이야말로 나의 시시콜콜한 신세한탄을 듣고 나서 또 찾아오라고 초대해준 사람들이 모인 곳이었다. 그들의 초대가 너무나 고마웠다. 알아넌이 내 마지막 피난처요 희망이었으니 알코올 중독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자살을 하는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던 까닭이었다. 나중에 멤버들이 커피를 준비해 달라는 부탁을 하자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일을 하게 된 것이 무척 행복했다. 누가 보답을 바란 것은 아니었지만 그들은 내가 봉사를 하든 안 하든 나를 사랑해 주었다. 심지어 나 자신이 미워질 때도 나를 사랑해 주었다. 알아넌에서 처음으로 자발적인 봉사를 했으며 또 재능 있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다. 봉사를 하면서 무언가를 성취하고 주고 받고 성장했다. 배우는 만큼 성장도 이루어진다는 걸 알았고 배움이 생활의 일부가 되자 모든 면에 적용하게 되었다. 이제 보니 알아넌의 봉사활동에 헌신하는 것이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요소였다. 알아넌의 부탁에 의해 했던 것이 아니라 알아넌이 내게 해준 것이었다. 기꺼이 한 몫을 담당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 여간 다행스럽지 않다. 바로 당신들이. 오늘 기억할 것, 영적 각성에 대해서 헤아리고 배우고 경청하고 생각하는 것과 독서는 모두 훌륭한 것이지만 진심으로 이런 선물을 받고 싶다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 즉, 참여하는 것이다. 행함으로써 무엇을 행할지를 배운다. 아리스토텔레스. 네, 행동함으로써 무엇을 행동할지를 배운다고 합니다. 아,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멋진 명언을 남겨주셨습니다. 행동함으로써 어떻게 행동할지를 배운다고 하네요. 그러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어, 배움의 기회도 놓칠 수 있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음, 무조건 움직여보는 게, 움직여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는, 어, 아까 앞에 했던 얘기 잠깐 더 하면 남편이 고통을 굉장히 잘 참지만 저는 또 다 알고 있어요. 그 얼마나 아픈지 그것을 제가 같이 통증을 느끼지는 못하지만 아, 정말 애처롭고 대신 아파주고 싶다라는 생각도 어, 들기는 합니다. 근데 자식이 아픈 것보다는 조금 덜 고통스럽더라고요. <laughs> 자식이 아프니까 진짜 기침을 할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은, 기침을 구 일 동안 하는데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은 통증을 느꼈거든요. 저도 같이 잠을 못 잤지만 그 아기가 얼마나 그, 아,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목이 계속 막 목에서 피를 토할 정도로 기침을 하니까. 근데 제가 그 열, 뭐 구 일, 십 일 정도 잠을 못 잤어도 애도 마찬가지로 아팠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가슴이 찢어질 듯한 통증을 느꼈는데 남편이 만약에 그렇게 기침을 하면은 아마 그 정도로 가슴이 찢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사랑, 아직 좀 사랑을 덜 했나, 덜 하나, 아니면 좀 애정이 식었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다른 부부들도 그러지 않을까요? 자식이 아픈 것보다 <laughs> 남편이 아프면 좀 덜 아프지 않나요? 어, 어쩔 때는 너무 많이 누워있으면은 꼴보기 싫기도 <laughs> 하고 그렇습니다. 아니, 일요일에 맨날 누워있으면 잘라 그러고 <laughs> 맨날 누워있고, 그리고 겨우 쉬는 일요일에는 자기 예술 활동 한다고 또 나가고, 또 쉬는 일요일에는 하루 종일 자요 또. 제가 책 먹는 여우가 아주 남편 흉을 보는 그런 채널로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아프다고 자면 또 꼴보기 싫기도 하고, 자기만 좋은 그 목 디스크 전용 안마 베개를 또 선물 받아가지고 어, 그걸 베고 잡니다 또. 그리고 또 자기 전용 열선 장판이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뜨뜻하게 그 요양병원, 한방병원처럼 해놓고 침대에다가 그렇게 해놓고 잡니다. 굉장히 어, 할머니 방 있잖아요. 그 한의원 가면은 이렇게 그 한약 냄새 나면서 딱 그런 침대의 모습이 딱 그런 게 연상이 딱 될 만큼 그런 모습입니다. 음, 많이 고통스럽겠죠. 아프니까 본인도 그렇게 음, 의료기기나 의료장비를 자꾸 어, 필요로 하는 거겠죠. 저는 또 몸이 괜찮으니까, 또 건강하니까 그냥 평범하게 베개 베고 이불 덮고 그냥 그것만 하고 잡니다. 네. 내 남편은 잘 때 굉장히 장비가 많아요. 목 그 전용 안마기 베개도 베야 되고 또 뜨뜻한 전기장판, 등 마사지 하는 게 있어야 되고 또 뭐 열선 하는 거 있어야 되고 또 윙 하면서 이렇게 막 어깨를 마사지 해주는 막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밀어주는 기계도 있어요. 그러면서 막 종아리도 밀어주고 막 여기도 밀어주고 막 그런 기계도 있는데 어, 전 관심 없습니다. 네, 전혀 관심 없고 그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울까, 우리 둘이서 아이들을 어떻게 다시 잘 성장시키고 또 아이들이 저희로 인해서 상처받았다면 음, 또 저는, 저는 또 그것도 걱정돼요. 제가 엄마가 항상 이렇게 우울하고 우울증 걸린 엄마가 저희 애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기쁜 척하는 엄마를 기쁜 척, 슬픈 척을 슬픔을 기, 기, 들키지 않는, 슬픔을 들키지 않는 이 엄마를 아이들이 이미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정말 면목이 없고 어, 할 말이 없습니다. 음, 애들 생각하면 정말 미안하고 제가 어, 최선을 다해서 키우지 못한 것 같아요. 아직 지금 키우는 중이지만 음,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공을 들이려고 하는데 음, 물론 학교 생활은 굉장히 잘한다고 선생님들께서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하지만 또 가정생활에서 또 아이들이 상처 입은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애들한테 염치가 없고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도 사설이 길었습니다. 네, 저는 어, 술과 도박을 그 퇴치하기 위한 네, <laughs> 고스트버스터즈처럼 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제가 낭독을 할 때 또 틀린 부분도 <laughs> 많고 재미없는 부분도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꾸준히 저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선생님들께서 많은 응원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오십 명이 채워지는 그날까지 저는 바꿀 수 있는 용기와 하루하루의 살자를 계속 낭독하겠습니다. 네, 십이월 일일 십이월의 첫날이었습니다. 책 먹는 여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꿀잠 주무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